아, 안녕하세요. 영어는 뭐 못 읽겠다. 혹시 마이크 있으신가요?
예,
<clears throat> 여보세요?
예,
아, 네네네. 혹시 방 제목 보고 오셨죠? 저희가 컨텐츠를 하나 하고 있는데,
예, 예,
여기서 이제 네 명의 후보가 있는데, 여기서 여자를 찾으면 되거든요?
네, 네,
내가, 근데 남자 목소리로, 아니, 남자가 여자 목소리를 낼 수도 있고, 여자가 이제 남자 목소리를 낼 수도 있어요.
네,
그거 주의하셔야 됩니다.
네, 네.
자, 그러면 일단, 후보들 인사를 먼저 들어보실 거예요.
어, 예, 예.
잘 듣고, 잘 들으셔야 됩니다. 자, 1번 캔디님, 1번
갑치고가 제 친구거든요. 예.
오빠,
캔디님,
오빠 안녕?
자, 2번 라일락님,
오.
오빠 안녕?
자, 3번 하늘아또님,
오빠 안녕?
자, 4번 갑치고님.
오빠 안녕?
<laughs> 인사를 일단 이렇게 들어보셨는데요. 어, 혹시 지금 약간 예정된 답이 있으신가요? 머릿속으로 생각한.
일단 4번은 확실히 아니거든요.
아니, 4번 확실히 아니다.
제 아는 사람인데 왜 이러고 있는지.
아, 정말요?
<laughs> 지금 겐톡으로
4번님이랑 면,
면식 있는데 겐톡으로 나가달라고.
4번님이랑 그러면, 4번님이랑 그럼 면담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
3번도 아니에요.
4번님 반론해 주시죠.
형. 형. 형 나가줘.
난 너, 동생아, 난 너에게 크게 실망했다.
형 나가줘.
아, 네, 자, 4번님 <laughs> 반론 잘 들었어요.
이건 아니다, 동생아. <laughs> 이거.
형 내가 더 잘할게. 형 나가줘.
조용히 하세요, 이제. 조용히 하세요.
있어봐, 일단 상품 있잖아.
조용히 하세요.
그 3번도 아니죠.
맞아, 상품이 있습니다.
3번도 아닌 거죠.
상품이 있기 때문에 열심히 하셔야 돼요.
그럼 여자가 한 명밖에 없다고요?
어, 여자가 있을 수도 있고, 없을,
없을 수도 있다고?
그거는 제가 답을 못 해드리죠. 자, 아무튼.
음,
그러면 이제, 지금은 살짝 아리까리하죠.
예, 예.
그러면은, 일단, 잠깐만요. 지금은 괜찮? 그러면은 이제 질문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.
<laughs> 4번한테 질문할게요, 4번한테.
아까 순서대로, 아니, <laughs>
예, 예. 순서대로. 좋아요, 좋아요.
네, 아까 순서대로 한 명씩 이제 질문을 할 수 있어요, 랜덤으로.
질문할 게 없다 하면은 팬티 색깔 뭐야?
예.
이래도 물어봐도 돼요.
왜 그래야 하죠? 이거 함정수사인가요? <laughs> 지금, 예, 예.
농담입니다. 자, 그러면 1번 캔디님한테 질문 한마디.
오케이, 오케이. 고등학교 어디 나왔어요?
저 여고 나왔어요.
네, 그리고 2번 라일락한테 질문.
음. 고등학교 때 좋아했던 사람 이름은?
없었는데?
아, 네, 모쏠인 걸로. 그리고 3번 하늘아또님한테 질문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취미가 어떻게 되세요?
어, 나 공부하는 거?
거짓말 치고 있네.
오. <laughs> 그리고 4번 갑치고님한테 질문.
아닌데.
<laughs> 동생아, <laughs> 듣고 있니? 어쩌다 이렇게 됐어?
네, 차마 말을 하지 않는 4번이었고요.
어쩌다가.
노코멘트 하겠습니다.
아, 괴로워.
자, 이로써 이제 답을 정해야 하실 때가 됐습니다.
넌 내가.
과연 누가 몇 번이요?
저 1번 할게요. 1번 그 누구냐? 1번 캔디님.
아, 1번 캔디님 고르셨습니다. 1번 캔디 혹시 정답을 바꾸실 생각은 없으신지?
아, 4번이랑 1번이랑 지금 좀 아리까리한데요.
네네.
그래도 역시 1번 하겠어요.
아, 정말요?
오빠, 우리 좋아하잖아.
<laughs> 사랑해, 4번.
자, 그럼 한 명씩, 한 명씩 성별을 밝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캔디님 마이크 해주세요. 캔디님의 성별은?
아이, 남자입니다. 네.
남자라고?
네.
네, 캔디님 원래 저 목소리라고 하십니다.
야, 나이가 어떻게 돼? 와, 신기하다.
저요? 저 초등학교 4학년이요.
캔디 정말 귀엽죠?
음.
네.
예, 카와이에.
그리고 그러면 2번 라일락님, 당신의 성별은?
아, 형 감사합니다. 저 뽑아주셔서.
안녕, 오빠. 반가워.
차라리 몰랐다면 좋았을 게 있잖아요.
네, 남자였습니다.
<laughs>
<laughs> 그럼 3번 하늘아또님,
3번, 3번님.
안녕, 오빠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그리고 4번 갑진님.
형, 꼭 그래야만 속이 후련하냐?
네, 이로써 여자는 아무도 없는 걸로 밝혀졌습니다. 못 맞추신 관계로 이제 상품은 못 드리겠네요.
강퇴야, 강퇴.
오빠, 내 뽀뽀 받을래?
바이바이.
오빠, 오빠, 내 뽀뽀 한번 받을래?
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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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. 왔어. 형 즐거워.
아, 오빠 너무 사랑해요.
다 꺼져, 내 여잔 4번뿐이야. 친구야, 나랑 떠나자.
자, 우리 하늘.
오, 여기서 고백을?